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또 매일매일 변하는 미국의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피트 후 좌회전.
지금 코로나가 전보다 심각해졌습니다. 계속 심각해지고 있긴 했지만 이게 지난주 월요일을 기점으로 진짜 심각해졌다는 걸 느끼는 게, 트럼프가 이제 마스크 쓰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길거리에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좌회전.
사실 길거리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데 마트라든지 그런 데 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천으로 된 마스크라든지 손수건을 삼각형으로 접어서 끼고 다니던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서 흔히 보는 그 겨울에 쓰는 면 마스크를 하나 구해가지고 평소에는 잘 쓰지 않는데 사무실이나 집이나 집 앞에 걸어 다닐 때는 쓰지 않는데 슈퍼를 간다든지 어딘가 가게 되면은 꼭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동양인으로 남들이 마스크를 안 쓸 때 제가 쓰고 다니기에는 좀 위험한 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인식도 안 좋고 제가 학교 쪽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다른 건 상관이 없는데 마스크를 쓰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거기가 위험하다고 인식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게 학생들이나 그런 애들이 제가 학교 옷을 입고 마스크를 쓰고 일을 하는 걸 누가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 같은 데 올리기라도 하면은 학부모들부터 해서 좀 위험한 상황을 너무 위험하게 인식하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 마스크 쓰지 말라는 공지가 3월 초 기준이었고요. 이제 그 다음에 3월 중순에는 쓰고 싶으면 써라 그런 식으로 됐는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쓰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 4월 초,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을 기준으로 해서는 그때부터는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요. 서양 사람들도 마스크를 많이 쓰고 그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미국에서 쓰는 마스크는 한국에서 쓰는 것 같이 그런 일회용 고급 마스크? 이렇게 말하니까 좀 웃기네요. 그 일회용 마스크를 말하는 게 아니라 면 마스크나 손수건 그런 걸로 사람들이 얼굴을 가리고 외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한국에서 쓰는 뭐 이게 KF94인가요? 제가 정확히 명칭 모르겠는데 그런 마스크는 지금 의료진들한테도 없어가지고 그쪽에 그쪽에 기부해 줄 거를 요구를 하고 있고, 진짜 의사나 간호사들도 SNS나 아니면 병원 앞에서 마스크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수요일 밤 기준으로 제가 있는 곳의 모든 학교들이 이번 학기 학교를 닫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약간 다른 게 한국은 새 학기가 3월 달에 시작하는데 미국은 제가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새 학기가 9월 달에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9월까지 학교를 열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원래는 4월 28일까지였는데 이제는 9월 달까지 모든 학교는 닫습니다. 뭐 그거를 위해서 또 다시 한번 학교에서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나눠주고 있고요. 이제 진짜 그 인터넷 수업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시범적으로는 4월 13일부터 인터넷 수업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될지는 지금 모두 다 처음 경험해 보던 상황이라서 결론이 완전히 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히 결론 난 거는 9월 달까지 학교는 열지 않는다. 이 부분은 확실히 결론이 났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긴 좀 뭐하지만 이번 결정을 보면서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전통적인 선진국이랑 그런 차이를 조금 알 수 있었던 게, 어그로를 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한국은 진짜 아직까지 일을 하고 있는 회사들을 봐도 그렇고 돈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 미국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회사를 닫으라는 결정을 할 수 있느냐, 전염병이 더 중요해서 회사를 닫으라는 결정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돈이 더 중요해서 회사를 닫지는 못하고 대신에 최대한 그 보호를 하면서 알아서 회사를 다녀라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느냐. 그리고 또 수많은 입시 제도가 얽혀 있으니까 아이들을 학교에 안 나오게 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아이들을 공부를 시킬 수밖에 없느냐. 근데 위험한 것 같아요. 좀 무서운 것 같습니다. 지금의 학교는 저도 뭐 졸업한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지만 며칠 전에 나온 싱가포르의 사례를 봐도 그렇고 모두가 알고는 계실 거예요. 학교를 열면은 그만큼 더 위험하다. 반면에 또 모두가 한국의 그 이런 시스템에서 학교를 안 연다는 게 뭐 일을 하는 부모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것뿐만 아니라 특히 한국에서 매우 중요한 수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고 또 뭐 형평성에 뭐에 논란될 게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 학교를 열 수밖에 없는 이 상황도 이해는 하실 건데, 또 마찬가지로 어쨌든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학교를 안 여는 게 더 좋고 회사에 안 나가는 게 더 좋고 그런 것도 이해를 하실 텐데 그렇게 못하는 현실이 속상할 뿐이죠. 사실 미국도 이렇게 해서 막 한 달에 1200불을 준다고 하는데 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미국이니까 가능한 얘기지 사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도대체 이 돈은 어디서 나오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랑 친한 사람이 이빨 떼운 게 깨졌습니다. 이빨 떼운 게 떨어졌습니다. 2년 전에 한국에서 이빨을 떼었는데 그게 떨어졌는데 병원에 연락을 했어요. 병원에서 하는 말이 피가 나냐? 이빨이 깨졌냐? 아프냐? 근데 사실 이빨 떼운 게 떨어졌다고 웬만큼 막 신경치료할 정도로 건드린 그런 게 아니라 겉에 떼운 게 떨어졌다고 막 아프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받아줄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아는 의사분한테 전화를 해봤더니 그거는 지금 병원에서 피나거나 뭐 응급 환자가 아니면은 받아줄 수 없고, 또 이빨 대신에 이빨 떼운 게 중간에 그렇게 떼운 거면은 그 떨어졌을 때 이빨이 되게 약해서 잘 깨질 수가 있으니까 뭐 씹을 때 그쪽으로 절대 씹지 말고 조심해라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심하게 그래가지고 깨지게 되면은 병원에 와도 된대요. 그래서 이 상황이 웃긴 거예요. 이빨도 하나 못 고치고. 또 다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감기 몸살 기운이 있어서 무서워서 이제 병원에 전화를 했더니 병원에서 원격 진료를 해줬어요. 원격 진료를 하고 하는 말이 타이레놀 먹고 쉬어라요. 남편한테 연락해가지고 타이레놀 사오라고 얘기를 해서 사람들한테 접촉을 줄이고 타이레놀 먹고 푹 쉬어라. 그러니까 상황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 병상이고 뭐고 다 부족하기 때문에 코로나 이미 막 코로나 양성 음성 나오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런 의미는 없고, 그러니까 나이가 막 70대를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숨이 진짜로 안 쉬어져 가지고 응급차를 불러서 응급실에 당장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아니면 병원 측에서도 병원에 오는 거를 추천하고 있진 않아요. 가능하면은 나이가 젊고 뭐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고 감기 몸살, 그러니까 숨을 쉬고 혼자서 숨을 쉴 수 있고 혼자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면은 집에서 무조건 약 먹고 쉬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뭐 저희 쪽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병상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한국처럼 이렇게 밀집된, 서울처럼 밀집된 지역은 사실 미국에서는 뉴욕 정도밖에 없거든요. 로스앤젤레스도 사람은 많이 살지만 그렇게 밀집돼 있진 않고, 또 대중교통의 이용이나 그런 면에 있어서 뉴욕은 취약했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빡 하고 터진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한국을 보면서 무섭다는 게, 제 어머니가 종로로 이제 매일 출퇴근을 하시거든요. 연세도 당연히 있으시고 종로로 그 대중교통을 타고 출퇴근을 하시는데 장갑도 끼고 다니시고 마스크야 당연히 하고 조심조심히 다니시는데, 그래서 자식된 입장에서 대중교통을 그렇게 타고 다니면서 한다는 게 정말 무섭게 느껴지긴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걸려서 퍼뜨릴 수도 있고 또 걸리실 수도 있고, 그렇게 보면 진짜 한국 노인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도 아휴 출근은 해야겠다고. 저는 당연히 자식된 입장에서 가능하면 좀 쉬면 안 되겠냐, 연세 지금 칠순에 가까워지신데 그런 데 나가셔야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당연하지만 저희 부모님 또래에서는, 특히 그 나이에서는 지금 일을 할 수 있는 게 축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니면 용돈을 덜 보내드려서 그런가? <laughs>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모두가 알고 모두가 어떤 게 더 좋다는 거는 아는 상황인데, 또 삶이라는 현실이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저 자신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능하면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국에서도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뭐 지하철 타면 그게 되냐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다들 별 문제 없이 다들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 바로 앞에 또 경찰 형님께서 과속하는 차를 잡아주시고 세금을 뜯어 가시겠네. 오, 좋잖아. 방금 지나간대. 와, 아멘 경찰차네. 아니, 그 머스탱이, 카멜레온 도색된 머스탱이 딱 지나가길래 아, 차 이쁘다 빠르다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그 차가 경찰차였네요. 과속을 잡았네요. 참고로 165불입니다. 저거는. 저는 아주 잘 알고 있죠. <laughs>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은 좀 방역이 잘 되고 사람들이 뭉쳐서 다니고 뭐 출퇴근을 정상적으로 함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사용률이 높고, 그래서 이게 좀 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거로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느낌인데요. 봄바람도 불어오고 밖에 나가고 싶은 날씨기도 하고 저만 해도 그렇고, 미국은 어쨌든 여건이 대중교통을 타고 막 그렇게 뭉쳐다니고 그럴 여건이 안 되니까 그나마 좀 뉴욕을 제외하고는 천천히 퍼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그렇지 않으니 숫자가 줄어든다고 안심하시지 말고 모두 다 건강히 잘 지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태가 종식될 때까지 미국의 상황들에 대해서 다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